반갑습니다. 진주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렇게 좋은 5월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중앙시장하고 이렇게 시장을 쭉 다녀보니까 어려운 게 많습니다. 요즘에 생활이 좀 어려우시죠? 우리 국민의힘에서 우리 박대출 의원님 그리고 강민국 의원님 여러분들 여기 국회의원들 많이 오셨습니다만은 다들 노력을 하고 있는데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우선 큰 절로 앞으로 더 잘하겠습니다. 다짐을 드리면서 시민 여러분들에게 큰 절을 올리겠습니다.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점이 많은 저희들을 꼭 잘 질책해 주시기도 하고 잘 받아들여 주셔서 우리 대한민국을 더욱 위대한 나라로 그리고 우리 국민을 더욱 행복하게 만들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들이 큰 절을 올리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의원님들 다 같이 자, 큰 절 올리겠습니다.
앞으로 더 잘하겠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예. 아, 진주에 제가 진주 오면은 늘 여기 박물관에 가봅니다. 우리 논개, 촉석루의 논개부터 시작해서 진주박물관, 정말 대한민국을 어떻게 지켰는지 또 이 대한민국이 얼마나 어려운 가운데서 오늘까지 이렇게 세계의 기적을 이룩하게 된 데는 진주 시민 여러분의 정신, 나라를 사랑하고 또 국민을 사랑하는 여러분의 위대한 정신이 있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의 오늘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제가 오늘 시장에 가보니까 경제가 어려운데 이 시장은 그야말로 우리 이 진주뿐만 아니라 함양 또 이 일대 산청 일대에서 전부 농사지은 좋은 농산물 가져오셔서 이 훌륭한 농산물을 시민들이 만나고 또 상인들이 거기에서 물건을 잘 소개해주고 다듬고 가공해서 우리들한테, 저도 오늘 물건을 좀 샀습니다만은 이 좋은 물건 잘 팔리고 우리 시민들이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하는데 이 시장이 아주 중요하지요.
시장 가서 사람도 만나고 또 시장 가서 물건도 사고 팔고 이런 좋은 시장, 제가 시장을 살리고 장사도 잘 되고 또 시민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시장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김문수! 김문수!
요즘에 아주 민생이 어렵습니다. 물론 LH공사나 여기 오기도 하고 또 여러분들 좋은 기업이 여기에 많이 와서 우리 진주의 일자리도 많아지고 소득도 많아지고 우리 경상대학교 졸업생부터 취직도 잘 되는 그런 진주를 만들 수 있도록 제가 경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김문수! 김문수!
국민들 생활이 팍팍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젊은 분들 대학을 졸업하고도 아직 취직을 못하고 쉬었음, 그냥 집에서 쉬는 겁니다. 취직도 안 하고 일도 못하고 그냥 쉬는 청년이 전국에 50만 명이 넘었습니다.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젊은이들에게 좋은 일자리를 만드는 일자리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우리 어르신들도 여기 많이 나오시고 젊은 청년들도 다 많이 나왔는데 우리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국민의 생활을 넉넉하게 훈훈하게 만들어드리는 민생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지금 유등축제도 잘하고 있습니다만 저도 유등축제도 와보고 여기 박물관부터 이 일대 쭉 와보고 또 여기서 가까운 사천 요즘에 항공우주기지로 잘 발전하고 있죠. 제가 조금 있다가 항공우주단지 우주청 여기도 방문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배만 잘 만드는 게 아니라 거제, 대우, 거제, 한화, 오션 이것만이 아니라 지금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전부 이 조선 배만 잘 만드는 게 아니라 자동차도 잘 만들죠.
예!
이제 자동차만 잘 만드는 게 아니라 바로 비행기도 잘 만드는 항공우주 우리 카이 바로 이 사천 여기서도 출퇴근 우리 많이 하시고 있습니다만은 이 항공우주산업도 잘 될 수 있도록 제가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이제 비행기만 잘 만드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이제 발사체도 잘 해가지고 우리가 저 달나라로부터 화성으로 우주로 가는 우리 위대한 진주, 사천, 경남이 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제가 지원토록 하겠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그렇게 하려면은 우선에 항공우주 부분에 항공우주청도 잘 발전시키고 카이도 잘 발전시켜야 되겠습니다만은 우리 경상대학교에도 학생들이 공부를 잘 할 수 있도록 이 분야 국가에서 적극 지원해서 항공우주 관련된 학문을 더 높은 수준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연구개발 R&D 예산을 확실하게 경상대학과 이 우리 진주 일대 대학교에 지원토록 하겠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이건 제가 이제 고용노동부 장관 한 건 아시죠? 제가 고용노동부 장관 할 때도 각 학교에서 학생들이 항공우주 부분을 미리 배워야 됩니다. 지금 자동차는 아이들 때부터 자동차를 갖고 놀고 자동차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압니다. 배도 대충 압니다. 그런데 이 항공우주 부분은 우리가 좀 어렵게 생각하는데 이런 부분을 대학교 때부터 중고등학교도 같이 이런 부분을 익히고 알 수 있도록 어릴 때부터 가깝게 교육을 잘 또 해줘야 됩니다. 전문 기술 교육만이 아니라 시민들도 이 항공우주에 대한 이해를 많이 높일 수 있도록 시민들과 함께 이 항공우주 산업을 발전시켜야 됩니다. 항공우주 기술, 항공우주 산업 이 부분을 우리 진주, 사천 이 일대 경남 주민들이 전부 다 제대로 알고 확실하게 항공우주도 세계 제일로 키워냅시다.
김문수! 김문수!
이제 배도 우리 뭐 배는 지금 아시다시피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대한민국 우리 한화오션, 이 옛날에 우리 거제에 있는 대우조선 한화오션이죠. 이 한화오션이 바로 미국의 필라델피아의 조선소 같이 해가지고 대한민국 조선 기술이 세계 최고입니다. 이거는 다른 나라가 가지고 있지 않은 설계 기술이 세계 최고입니다.
뭐 제조만이 아니라 설계 기술은 대한민국을 따라오는 나라가 없습니다. 일본도 못 따라오고 중국도 못 따라오고 세계 어느 조선 강국도 아무도 대한민국 설계 기술, 선박 설계 기술이 세계 최고 수준의 엔지니어가 바로 우리 대한민국에 있습니다. 이런 분들을 우리가 많이 길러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항공우주 부분에도 많은 부품이 들어가는데 이 부품 공업을 발전시키고 또 설계 능력 그리고 과학적인 기술 이런 것들이 뒷받침돼야 되기 때문에 적어도 우리 어릴 때 학생들부터 시작해서 항상 저 우주로 가는 꿈, 하늘을 나는 꿈, 바다를 갈라서 세계 대양을 누비는 꿈, 그리고 자동차를 비롯해서 이런 산업에 대한 국민의 이해와 또 이것을 확실히 밀어줄 수 있는 국민들이 밀어줘야 됩니다. 정치도 여러분이 밀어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모이셨는데 앞으로 과학기술도 이렇게 많은 우리 시민들이 모이고 학생들이 모이고 어르신들이 모여서 우리 과학기술자를 많이 밀어주시겠죠? 제가 대통령이 되면은 과학기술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네가 뭐 과학기술을 알면 얼마나 하느냐 이렇게 보시는 분이 있는데, 훌륭한 과학기술자들을 박정희 대통령은 미국에 있는지 어디 있는지 세계에서 원자력 제일 잘하는 사람이 누구냐 찾아가지고 그분을 대한민국에 집도 드리고 월급도 미국에 있을 때보다 더 많이 드리고 그리고 자녀 교육하기 좋은 외국인 학교도 만들고 국제학교도 만들고 여기에서 또 그 자녀들이 취업할 수 있도록 모든 부분을 확실하게 밀어들여서 오늘 우리 대한민국의 포스코 제철부터 자동차, 조선, 모든 K방산 다 만들어낸 분이 과학기술 부분의 박정희 대통령인데, 이 박정희 대통령이 과학기술자가 아닙니다. 그러나 과학기술의 소중함을 알고 이 세계 최고의 전문가들을 길러내고 이분들이 당장에 이 잘 발전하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외국에 있는 분들을 쪽집게로 딱 뽑아서 모셔와서 그분들이 대한민국에 오니까 과학기술하기도 좋고 자녀들 교육하기도 좋은 이런 우리 대한민국 그리고 진주, 사천, 경상남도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김문수!
김문수!
진주는 제 친구들도 많이 있는데 이 진주고등학교 출신들, 경상대학교 출신들 정말 우리나라 각계각층에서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해왔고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진주 사천 이 일대 또 거제, 통영, 이 경상남도 모든 부분에서 여러분들 정말 훌륭한 교육도시가 되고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교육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진주가 가지고 있는 이 지리산의 정기, 그리고 이 남해안 또 태평양의 좋은 정기를 다 모아서 또 우리 여러분의 선조 훌륭하신 분들께서 이 진주성을 지키고 외적으로부터 나라를 구하는 그런 애국정신, 이 모든 것을 저는 어제 진주의 동방호텔 하루 자면서 많이 받았습니다. 정말 위대한 진주 도시가 그렇게 커서 몇 천만 되는 도시는 아니지만, 그러나 우리 대한민국을 꿋꿋하게 지켜오는 위대한 진주정신, 나라를 위해서 몸을 다 바치는 농계정신, 그리고 호국정신, 그리고 나라를 사랑하는 정신, 교육하는 정신, 과학하는 정신, 경제하고 민생을 챙기는 정신, 이런 정신을 듬뿍 받아서 대한민국을 더욱 위대하게 만들겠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우리 이 지역 출신의 박대출 국회의원님을 제가 사무총장으로 모셨습니다. 이 사무총장은 한마디로 말해서 이 돈을 다 쥐고 있습니다. 선거 때 수백억을 주물르고 있는 분인데 여러분 드릴 돈은 별로 없습니다. <laughs> 그러나 바로 제가 당선될 수 있도록 하는데 이 돈줄을 다 쥐고 있어요. 두 번째는 사람을 뽑아가지고 어디 배치해야 될지, 이거 제일 잘생기고 제일 열정적이고 제일 씩씩하고 제일 정의로운 우리 강민국 의원님이 우리 국회를 확실하게 바꿔놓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정치개혁의 선봉이 되어서 우리 진주의 이름이 세계적으로 야, 진주 출신의 강민국, 박대출, 박대출, 강민국 이런 분들이 바로 우리 진주를 바꿔놨구나. 여러분들 자부심을 느낄 수 있도록 이 태극기 휘날릴 수 있도록 확실하게 우리가 손잡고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예, 다 함께 김문수 후보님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예, 감사합니다. 차렷 경례!